뭐 하는 거야 지금?
앉아서 말씀하시면 안 될까요?
앉아요 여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앉아서.
뭘 잘못했어요 우리가?
잘못한 게 없어요? 직원들 45분 이후에 출근해서 업무 준비 답니까?
앉아요 앉아.
왜 큰 소리 지고
어디서 호통 치세요?
앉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우리가?
왜 잘못한 게 없어요?
책임질 소리 못하고 이상한 소리 있으면.
왜 잘못한 게 없습니까? 직원들 45분 이후에 출근해서 업무 준비 됩니까? 15분만 업무 준비가 돼요? 이게 인건비 줄여가는 거 아니에요?
시간외 등록하지 말라고 저희 대표님이.
하지 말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현실이에요. 왜 현실을 외면하고 왜곡하세요?
말고 이야기하는
현장에서 현실적으로 지금 45분 이후에 출근하라. 시간외 근무는 아무것도 하지 마라. 직원들 PC 꺼놓고 업무 준비하는 건 일 아닙니까? 우리 직원들 시간외 근무 수당으로 뭐 재테크합니까? 은행장님 이런 말씀 왜 하셨어요? 수당 떼먹지 말라고. 지금 은행에서 하는 일 자체가 수당 떼먹는 거 아닙니까?
저희가 지금 직원들한테 시간외 수당을 못 달겠다고 지금 여기 올라온 게 아닙니다. 지금 직원들 지금 아등바등 일하고 있는데 겨우겨우 일하고 있는데 거기서 지금 직원들 은행 고발당하기 싫으니까 직원들 가라고 얘기하신 거라고요 지금. 이게 맞는 처사입니까 이게?
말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냐의 부분에 대해서 제가 드릴 말씀은 없어요. 그런데 저는 정말 최소한의 부분을 오늘 이야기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최소한의 부분을 얘기를 하신 거는 좋다 이거예요. 근데 그러면 2017년도에 합의서를 쓸 때 분명히 시간을 시작을 하면서 시간에 때문에 직원들이 정상적으로 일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될 거고 그러니까 인원을 더 채용해야 된다고 합의서까지 써놓고 인원을 계속 줄이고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하실 건데요 그러면? 분명히 그 합의서 쓸 당시에 분명히 그걸 예견을 해가지고 합의서에 그 내용까지 넣었는데 그건 어떻게 설명하실 거냐고요?
아니 이게 인원 채용을 하면 해결이 되는 문제입니까? 아니 본부장님,
지금 방금 얘기했지 않습니까? 저 업무량은 그대로인데 사람은 줄여놓고 일할 수 있는 시간도 줄여놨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대표님 한번 얘기를 해줘보세요.
그러면 인원이 채용을 확대하면 다 해결이 되는 문제예요?
좀 솔직해지면 어떨까요?
네.
정말로 지금 6시 넘어서 영업점에서 일하고 있는 창구는 어느 창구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저도 영업점 마감 시간, 전산 마감 시간 자료 지금 찾고 있습니다. 전산 마감 시간 이후에 직원들이 어떤 일을 하다 퇴근을 하는지. 근데 일일이 영업점 나가서 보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저는 기업 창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논하고 싶진 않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아니, 잠깐만. 그거는 또 안 하신다.
아니, 출퇴근 기록에 달려고 합니다, 지금.
예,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잠깐만요.
근데 생각이 좀 다른 것 뿐이고, 지금 내가 안 하는 거 아니잖아요.
본부장님. 본부장님.
한번 여쭤볼게요.
아, 일하는 걸 갖다 우리 막은 게 뭐가 있냐고요, 우리가.
제가 지금 여쭤볼게요. 그러면은 자 8시간으로 지금 전산 통제하고 있죠? 그 상태에서 주 52시간 넘어간 직원 있습니까?
있냐고요?
저희가 강제로 막아요, PC.
아니 그러니까 있냐고요. 어쨌든 간에.
막았다니까요, 6개월 동안.
그러니까 없는 거죠.
있어요.
있어요? 그 누군데요?
예.
거기가 어딘데요? 자료 줘보세요.
의외로 8시 넘어서 세팅 끝나는 점포들 많아요, 지금.
자꾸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지점들을 계도하시라고요. 계도가 안 되면 인원을 보충해서라도 업무를 줄여주시라고요.
매월 바뀌는데 그걸 어떻게 내가 쫓아갑니까?
그럼 인원을 보충해서 업무를 좀 줄여주시라고요. 그런 노력도 안 하면서 어떻게 직원들 일도 못하게 그렇게 막고만 계십니까? 그게 해결 방법이에요?
내가 뭘 막았어요?
막고 계시잖아요. 오전 오후 시간에 근무 등록하지 말라는 얘기가 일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까? 제 얘기가 틀려요?
우리가 하지 말라고 한 적 있어요?
지금 하지 말라면서요. 현실이 그래요. 한마디 더 여쭤보겠습니다. 아침에 업무 준비하는데 시간이 얼마 정도 충분하다 생각하세요? 15분이면 될 것 같아요? 다 영업점에 계셨죠? 업무 준비하는데 몇 분 정도면 충분합니까?
저는 15분, 20분 하면 충분하다고 봐요.
아, 15분 이내면 다 충분히 가능합니까?
15분, 20분 같으면 가능합니다.
9시에서부터 10시까지 고객 와요? 일반 영업점에?
아, 그럼 그 시간에 문서 읽어야 됩니까?
아니,
그렇게 지금 권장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시간이 없다라고 보세요? 영업점 직원들이? 하루 일과가 기계같이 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은행 뭐 10시에 하면 되겠네요.
영업시간 우리가 정합니까? 은행에서 정합니까? 아이, 좀 솔직해집시다, 우리.
그죠? 제가 좀 솔직하게 얘기 안 하고 있는 게 있습니까, 지금? 뭐가 솔직해져야 되는데, 제가 더 이상.
솔직 좀 해봅시다, 우리.
그러니까 제가 뭐가 더 솔직해야 되냐고요. 제가 뭘 더 솔직하게 얘기해야 됩니까, 지금?
설마 나도 입으로 말하기 싫은데 좀 솔직해집시다.
아니, 됐습니다.
솔직하라는 얘기는 지금 직원들의 돈 때문에 좀 이런 얘기 하러 왔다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저희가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지금 직원들 시간에 수당 많이 등록하게 해달라 그 얘기하러 지금 왔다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
부회장님,
지금 돈이 목적으로 생각하세요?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을 못하게 만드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얘기하러 온 거 아니에요? 근데 뭘 솔직해집니까? 돈이라 밝히로 지금 저희가 온 줄 아세요, 지금?
영업점에서 일 못하면 누가 손해입니까?
모두가 다 손해입니다.
누가,
은행이 가장 손해죠.
은행도 손해죠.
누구?
근데 지금 현실 자체는 직원들 일도 못하게 만드는 그런
왜 은행만 손해입니까? 그 구성원들이 자기가
아니,
상황이라고요.
실적급을 못 받는데, 성과급을 못 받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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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부장 했다라는,
유연근무제 TFC에서 할 이야기는 출퇴근 기록기 내가 달아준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본부장, 아니, 본부장, 그게, 그러니까,
다 해줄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근태 한번 세게 한번 해보자고. 어? 얼마나 조직 문화 좋아지는지 한번 조합이 원하는 데다 다 해드릴게.
직원들, 그러니까 직원들을 방금 본부장님처럼 이야기하시는 게 이제 직원을 적으로 돌리는 거죠, 그냥.
조합이 요청하는 대로 내가 해드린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자, 지금.
내가 하자고 했냐고요?